박원순 성추행 사건에도 이런 방구 안 했습니다. 정의연 윤미향 사태에도 아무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이렇게 선택적 침묵과 선택적 발언을 하는 것이 국민들에게 실망을 주고 이 차 가해를 가하고, 가하고 있다는.
감나라 배나라 껴들지 마세요. 김정재 의원, 대통령에 대해서 선택적 침묵 뭐 이런 얘기 해도 됩니까? 대통령을 욕보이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국회의원으로서 맞는 적입니까?
민주당 공천이 이 오거돈 박원순 피해자에게 이 차 가해가 될 거라는 지적이 많습니다. 청와대 입장은 어떻습니까?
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저희들은 여야 간의 정치적 쟁점, 정쟁화된 부분에 대해서는 가급적이면 저희들은 입장을 밝히지 않으려고 합니다.
예, 또다시 선택적 침묵을 하십니다. 이게 바로 이렇게 선택적 침묵을 하는 것이 바로 피해자에 대한 또 다른 이 차 가해입니다. 청와대는 늘 선택적 발언을 했습니다. 대통령이 의지만 있으면 못할 말이 없습니다. 대통령이 못할 지시가 없습니다. 대통령은 김학의 장자연 버닝턴 사건에 대해서는 공소시효가 끝나도 사실 여부를 밝히라고 했습니다. 대통령 의지만 있으면 가능한 일입니다. 대통령은 또 선택적 침묵을 해왔습니다. 지금 추미애, 추미애 법무부 장관과 윤석열 검찰총장 간의 갈등에 대해서도 이런 방구하지 않습니다. 박원순 성추행 사건에도 이런 방구 안 했습니다. 정의연 윤미향 사태에도 아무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이렇게 선택적 침묵과 선택적 발언을 하는 것이 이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국민들에게 실망을 주고 이 차 가해를 가하고, 가하고 있다는.
야당 의원님들께서 그 국정감사장에서 대통령에, 대통령에 대한, 예, 죄송합니다. 대통령에 대한 모욕적인 발언을 하세요. 아니, 그러니까 저 김정재 의원 보고 얘기해도 돼요. 예, 당시 발언했으니까. 예. 그런데요, 그런데요, 국감장에서는요, 예, 당에 대한 얘기. 아니, 뭘 어디를 보고 하든 그건 제 자유입니다. 아니, 그걸 김정재 의원님이 말씀하셨으니까 그에 대한 의사진행 발언을 하는 거니까. 감나라 배나라 껴들지 마세요. 저 김정재 의원, 대통령에 대해서 선택적 침묵 뭐 이런 얘기 해도 됩니까? 이거 사실에 관계한 얘기예요? 이렇게 대통령을 욕보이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국회의원으로서 맞는 적입니까? 그리고 지금 김정재 의원이 질문한 거는 우리 당에 대해서 질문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지 마시고 정론관 가서 하시라고요. 정론관에 가서. 위원장님, 그런 것들은 제지시켜야 됩니다. 여기가 정쟁을 위한 국감장이 아니라 정말 대통령 비서실이 임무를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따져묻는 국감장이어야 됩니다. 그것도 정말 저, 저쪽 의원님들이 잘하시는 얘기 있잖아요. 주의시켜 주세요.